우리는 참 쉽게 상처받습니다. 누군가의 말 한마디, 표정 하나에도 마음이 툭 하고 내려앉죠. 불교에서는 이런 사람을 마음이 여리고 맑은 사람이라 말합니다. 세상을 더 깊이 느끼기 때문에 아픔도 더 깊이 들어오는 것이죠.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상처는 마음이 살아있다는 증거다. 그러나 그 상처에 머물지 말라. 첫 번째 지혜, 나 때문이 아니다. 상처받는 순간 우리는 내가 잘못했나? 라고 먼저 생각합니다. 하지만 대부분은 그 사람의 마음 상태가 만들어낸 말일 뿐입니다. 당신 탓이 아닙니다. 두 번째 지혜, 나를 지키는 거리두기. 상처를 많이 받는 사람일수록 너무 많은 사람에게 마음을 열어둡니다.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마음은 모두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지켜야 할 곳에 두는 것이다. 세 번째 지혜, 상처가 나를 더 깊게 만든다. 아픔이 없으면 깨달음도 없습니다. 상처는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더 깊은 연민을 키웁니다. 오늘의 한 문장 마음에 새기세요. 상처는 나를 아프게 하지만 결국 나를 깊게 만든다. 이 영상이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금빛연꽃의 등불을 함께 밝혀주세요.